우정이라는 게 좀 싹 트지 않았냐? 네?
우정? 난 아닌데.
너 삼광빌라 떠나라. 이대로 조용하게 떠나. 너 만약에 안 떠나면 내가 너 경찰서에 처박아 버린다.
아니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래 자꾸.
박서연, 아니 이비채훈한테 일부러 접근한 거잖아 너. 어디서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비채훈이 김정원 대표 친딸이란 거 알고 접근한 거잖아. 변미자, 그래서 그 아줌마도 활용한 거고 이비채훈 씨도 이미 다 알고 있어 임마.
아니라고, 아니라고! 아니랬잖아! 네가 그렇게 잘났어? 네가 그렇게 다 알아? 좋은 부모 만나 일생을 해피하게만 살아온 새끼가 뭘 알아? 너나 꺼져 새끼야.
너 진짜 나쁜 새끼구나!
마음대로 생각해.